따뜻한 날씨에서 봄 기운이 느껴집니다. 옷차림도 가벼워졌는데요. 토요일도 낮 기온이 최고 10도에서 19도로 포근하겠습니다. 다만 일교차가 10도를 웃돌 것으로 예상돼서요. 건강관리하셔야 합니다. 전국이 흐려지다가 오후부터 제주와 전남에는 비 소식이 있고요. 미세먼지 농도는 세종과 충북을 제외하고는 보통 단계가 되겠습니다. 평소보다 고조가 높아지는 대조기가 일요일까지 이어집니다. 이때는 물의 흐름이 빨라지고 해수면이 보다 부풀게 되죠. 부산에서 고조가 가장 높을 때 109cm가 되겠고요. 소조기를 지나던 지난주 같은 날과 비교했을 때 물이 22cm 높아진 수치입니다. 황해의 저수온이 계속돼 난감하셨을 텐데요. 이제 바다에도 봄이 왔나 봅니다. 황해 중부 내만이 4.8도까지 올랐습니다. 남해안은 14도 안팎을, 동해안은 10도 내외를 기록하겠습니다. 물결은 동해 먼바다에서 1.3m까지 일고 그 밖의 해역은 얌전하겠습니다. 대조기에는 물이 비교적 빠르게 흐르죠. 천수만의 조류는 3노트가 예측되고요. 북쪽으로 흐르겠습니다. 최강 유속 시간은 14시 34분입니다. 마지막으로 목포항의 항만 해양지수 보겠습니다. 오전 9시 기준으로 물결이 잔잔하고 바람도 약하게 붑니다. 하역 작업과 입출항하실 때 어려움 없겠습니다. 내일의 바다 정보였습니다.